이제야 목적지를 정했지만 가려한 날 막아서네. 난 갈 길이 먼데 새빨간 얼굴로 화를 냈던 친구가 생각나네. 이미 난 발걸음을 뗐지만 가려한 날 재촉하네. 걷기도 힘든데 새파랗게 겁에 질려 도망간 친구가 건반처럼 멈췄다 굴렀단 말은 잘 들어. 그건 나도 문제가 아냐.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삼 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텅 비워버렸네.
너무 깜깜해서 무서워. 재미있는 이야기 해줘.
세상엔 보이지 않아도 언제나 우릴 지켜주는 존재가 있어요. 항상 반짝이는 빛으로 멋진 상상들이 이뤄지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SK AI 데이터 센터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끊임없이 빛나고 있어요. 보이지 않는 곳에 늘 함께하는 누군가처럼 SK AI 데이터 센터는 대한민국 에이아이의 기반을 만들고 있습니다. SK텔레콤.